I've been out looking at places for some love, but everywhere I look, it points me back to you. Don't you say we got
형원아, 빙어 안 잡히냐?
삼 초 만에요?
그거 언제 잡혀?
미끼도 안 달았는데?
어?
worth looking back? There's one,
제가 꿈꿨던 건 얼음판이었어요. 그 나 혼자 산다에서 보면 그 얼음 벌판에서 빙어를 잡는 것이 이런 걸 원했던 게 아니라고요.
one thing on my mind. In those
형원아, 미끼 안 달았어?
될 줄 모르세요?
어?
왜 오셨어요?
드론 영상 만들려고 왔지?
네? 비, 빙어하러 온 거 아니에요?
무슨 소리야? 드론 영상 한다 그랬잖아.
빙, 빙어한다 했어요. 빙어지 왜 했어요?
드론 날리려고.
times you call me baby,
뭐 빙어 낚시하는 거를 드론으로 촬영하겠다 이 정도까지 알고 있었는데 가니까 드론밖에 안 만지고 있어가지고 좀 짜증났죠.
baby. In those hours you said you loved me. Was it all fake?
빙어 낚시 안 하실 거예요?
난 드론 하려고.
야, 아니 제가 제 돈으로 이거 낚시용품 다 샀는데.
아니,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전 사실 낚시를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왜 간 거예요?
빙어 낚시를 그 얼음 벌판이 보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냥 저의 우울한 마음을 달래고 싶었거든요.
근데 왜 그런데 안 갔어요?
너가 그런 데를 잡아줄 줄 알았지. 너가 나한테는 그렇게 얘기했잖아.
아니 제가 보여줬잖아요. 그래서
얼음 벌판 갈 것처럼 얘기했잖아. 네가 나한테.
뭘 하고 싶은 거예요?
드론.
여기 왜 왔어요?
드론 하려고.
아니 빙어 낚시터에 낚싯대까지 사, 제가 사건만 드론!
그냥 나는 드론 영상 띄우고 드론 얘기하고 그러려고 했는데 안 좋은 일이 생기니까 의욕이.
술 드셨어요? <laughs> 아이 가 가! 아이
아, 그럼, 그럼 드론은 어?
아니 아직도 드론 타령이에요? 주식 그렇게 잃어놓고?
아니 여기서 그 얘기가 왜 나와?
아 잃었잖아요.
그거는 무슨 상관이야? 주식 뭐 그때 얘기했잖아. 그 이항 그 요즘에 핫한 거 있잖아.
예.
하루에 오십 퍼센트가 또 떨어지더라고.
음.
그래 내가 루이싱커피 때도 상폐 경험이 있어가지고 하, 여기까지만 하자.
근데 왜 미련을 못 버리신 거죠?
그건 나의 꿈이었어요. 진짜 눈물 나네. 씨.
그래서 이번에 드론을 사신 거예요?
그 전에 샀잖아요. 떨어지기 전에. <laughs> 부자가 될 줄 알았거든요.
아.
와, 아 믿고 따라오래매. 들어갔으면 어쩔 뻔했어요. 에? 에? 대답 좀 해주라고요.
I
집에 가요.
왜? 빙어.
드론 한다며요.
아이, 그 얘기는 그만하자.
아, 뭐 아까는 별지였는데 씨.
그만하라고 새끼야.
진짜 장투한다고.
아 진짜.
아, 제 마음까지 아픈 액수인데 제가 알기론 몇 천이라고.
remember those eyes, they spark like the stars. But look into them and they spell out a different girl. Baby, tell me, was it all real?
아 이거 돼야 되는데. 야,
네?
몇 마리 잡았냐?
영마리.
Was it all real? Or
원래 빙어 먹기로 하지 않았냐? 하긴 뭐 별거 빙어를 잡질 못했으니까. 아니 근데 빙어를 잡아본 적도 없으면서 무슨 빙어 낚시를 한다고 나를 데리고 가고 그러냐. 이 새끼도 진짜 도라이네.
tell me, in those times you call me baby, in those
근데 드론 사신 거예요?
이게 드론 영상
예? 빙어라고.
내내 영 드론 얘기했잖아 내가. 그래서.
빙어인 줄 알고.
야 근데 빙어는 왜 안 잡히냐?
이게 원래 좀 기다림이 필요하죠.
hours you said you loved me, was it all fake love? Was it all fake love?
가자.
끌다 끌어.
한번 더 해봐.
끌어.
Was it all fake love? Was it all fake? I will give you a chance to explain, or maybe tell me you're sorry now, even if things will never be the same. You call me baby. In those hours you said you loved me, was it all fake love? Was it fake love?
배터리도.
Hours you said you loved me. In those times you call me baby. In those hours you said you loved me, was it all fake love? Was it all fake love?